단순히 뭐 당뇨, 고혈압 이렇게 하나하나에 대해서 뭐 높다, 낮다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유발균과 억제균에 대해서 각각 점수를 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신선한 그런 결과지였고요. 유투바이옴의 가장 큰 장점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단순히 뭐 제품을 공급하는 거 아니면 뭐 검사를 하는 거 이런 거의 문제가 아니라 검사부터 제품 공급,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어떤 질문이나 뭐 궁금한 게 생겼을 때 그런 피드백 같은 게 하나의 시스템으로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라는 느낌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나의 어떤 기록들도 체계적으로 쌓이고 그다음에 그 시스템 안에서 내가 관리를 받는다라는 느낌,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.